대로 걔가 다 줘야지.
아유. 야, 그걸 <laughs> 왜 돌아? <laughs>
제가 찍을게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심판이 있다. 야, 없으면 싸우지. 근데 심판 있잖아. 아, 뭐 이거 하는 거 아니잖아. 막 이렇게 이렇게 아, 뭐 하는 거냐. 피해. 뭐 어떻게
몰라야지. 나이스! 수비 수비 수비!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지금 보니까 high-low 할 때 한 번씩만 딱 바꿔도 진짜 여기 찬스가 많이 나니까
네. 네. 아.
너가 로우에 시작하든 하이에 시작하든 한 번씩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
네. 알겠습니다.
계속 그 타이밍에 하이가 엄청 넓더라고.
음. 네, 맞아요.
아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실 뭐 해야 될지 모르겠지.
네.
나도 몰라. 아니면 방금 같은 경우에는 거의 나 로우 계속 주려고 했잖아.
네. 네.
그러면은 반대쪽 날개를 걸어주고 커팅 가라고 하는 것도 괜찮아.
아. 음.
예를 들면 반대쪽에 진표가 있었으면 진표한테 스크린 걸어주고 그리고 컷 가잖아.
네. 네.
그러면 그 자리를 네가 그대로 따라서 또 커팅 들어가는 거야.
음.
또 백차야?
아까 한 것처럼 스크린 걸어주고 내가 타면 너가 나오면 이제 거기서 이제 성진이 형이 넣어줄지 놔줄지 선택을 하니까 그렇게 하면 돼.
네. 네.
형 공격할 것까지 3개 할 수 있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어, 좋았어. 아까 골 밑에.
오케이, 괜찮아. 아니 바닥 너무 <laughs> 너무 아, 좀 더 앞에서 잡았으면 좋았는데 이게 너무 <laughs> 너무 아려웠어.
골 밑에. <laughs>
다행히 성갑이가 벌려줘갖고 성갑이 빼줘서 좋아.
아. 그러니까 이게 코트 밸런스를 계속 맞추면 편해. 컷하는 사람도 편하고. 어, 좋아, 좋아, 좋아.
아유. 어, 어, 뭐 어디 맞으셨어?
얼굴 맞았나 봐요.
얼굴 맞았어?
아, 머리랑 같이 맞는 거.
아, 잠깐.
체력 엄청.
그러니까 이번 공격 때 형이랑 같이 뛸 거니까 형이 안 봐주니까 우리가 리바운드 잡았어. 뛰어! 조금 올려! 안 돼! 다시 조금 나갔잖아. 올라 수비했어? 아, 수비했어. 이거 나갔어. 뛰어. 다시 뛰어. 들어갔어. 돌아. 돌아 나갔어.
박스야, 박스야, 박스!
돌아와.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그냥 돌아왔다고 치고
아, 그리고 조금 공격할 때 슛을 쏠지 드라이빙을 할지 뭐 패스를 할지
네.
있지?
빨리.
조금만 더 판단이 빠르면은 괜찮을 것 같아.
아니야? 붙었지?
아, 너무, 너무 생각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럴 때는 그냥 일단 씨 욕 먹어도 그냥 하는 거야.
도와줘야 돼. 도와줘, 좁혀줘, 좁혀줘, 기훈이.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조금 더 주자 숫자 못 하고 씨발 존나 괴롭히고 누가 신경 썼어?
Good D.
겁나 써! 겁나 써!
Nice 박스, nice 박스.
씨발 죽어. 이것만 해봐. 너 뛸 수 있냐? 이거 말고 다음에 뛰어라. 자, 백코트!
10만 힘내, 10만 힘내.
정신아, 이번에 뛰어.
아, 예.
민성이 형 콜해줘, 콜.
이거 2쿼터지?
네.
한가봐, 너 이거 뛰어.
네.
Good D. Nice good D. 2대1, 2대1, 2대1.
누구 뛰어요?
한성 뛰고.
유한 good. Nice 기훈. Nice 기훈. 2분만 힘내, 2분만, 2분만.
아.
호흡해, 호흡해. 들어가면서 호흡해요, 호흡.
잘하고 있어.
아, 예. 드리블 연습 좀 해요. 아, 예.
아, 왜냐면 가드라서 너한테 압박 들어오면 그거 붙어서 어떻게 너가 맨날 드리블 노드리블로
호흡하면서. 그렇지, 완.
아, 예, 하면 돼요.
Good D.
안 할 수 가드는 해, 그러니까 안 붙으면 붙으면 제끼고 나갈 정도는 해야 돼.
아니?
하나 올려. 아, 요즘 하고 있어요.
어, 해야 돼.
<laughs> 필요성을 느끼고 있어요.
진짜 드리블 야, 너한테 압박 들어오면 한 명 정도는 제끼고 해야 돼.
헐.
민성이 형 콜해줘, 콜.
그리고 속도 나갈 때 내가 올리는 것도 더 연습하고. 슛은 지금 좋아. 이 정도만 하면 되고 드리블이랑 그 패스 연습해.
그럴걸요?
제일 좋아하는 거. 붙인 다음에 주는 패스 해야 돼. 이거 미스 그것만 줄이고 이거 하지 말고.
14초죠.
우리 연습하는 거 이렇게 해야 돼.
14.
이렇게.
아, 그러니까 원래 one shot 14초 세팅해 놓는 거야, 저.
이거 아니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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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이거 안 돼.
알겠습니다.
키 큰 애가 해야 돼. 키 작은 애가 이거 하면 안 돼.
알겠습니다. 요즘에 드리블 연습은 좀 하고 있어요.
어, 해. 수비는 자세 낮추고.
네.
이거 해 계속.
알겠습니다.
두 개씩. 짧게 짧게 하드, 짧게 사이드, 길게 사이드 계속.
과연 어!
네.
자, 야, one point다, one point. 열어야
좁혀줘, 좁혀줘.
야, 여기 누가 같이 봐줘야지.
Good D. 박스, 박스.
잡아야지, 잡아야지.
Good, good.
3대2야, 가야 돼, 가야 돼.
3대 2야.
아이고, 어이, good!
나이스 기훈!
바로!
나이스 기훈!
에이!
기훈이 잘 뛰었다! 열어야지! 두명아, 두명아! 같이 봐야지, 같이 봐야지, 같이 봐야지! 그렇지.
손만, 손만. 손만. Good D.
그렇지. 나가자, 나가자.
3대2, 3대2.
과연.
골! 심판 잘 봐줘, 거기서.
물 좀 닦고 올까요?
한번 닦아줘라. 저희가 할게요, 저희가 할게요.
나머지 진행해. 진행해.
진행해줘. 동현이가 하지 말고.
수비, 수비, 수비!
동현이 끝까지 가. 한 번에 엮이지 말고. 다음, 그렇지, 다음, 오케이. 이렇게 붙고. 아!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안 해도 될 것 같아. 10, 9, 8, 7, 6초, 6초, 6초,
파울하지 말고. 6초, 6초, 가자, 가자.
4, 3, 2, 1.
때려!